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네이버스 뉴스입니다. 잠시 후 특별한 인터뷰가 있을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MBC 아나운서이자 작사가인 김수지입니다. 일단 제가 작사가를 하게 된 건 원래 아나운서라는 꿈을 꾸기 전에 제 원래 꿈이 작사가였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작사가를 꿈꿨고 오디션도 봤는데 아나운서로 입사를 해서 활동한 지 한 2, 3년쯤 됐을 때 방송이라는 것도 너무 즐겁고 저한테 의미 있는 일이지만 이제 하나를 가지니까 또 <laughs> 예전에 못 이룬 꿈이 생각이 나서 이것도 내가 한번 도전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2년 정도 작사 학원에 다니다가 2021년 8월에 CIX의 숨이라는 곡으로 데뷔를 하게 됐어요.
숨 쉬어보고 싶어 깊이 가슴 속 끝까지 헤엄치고 싶어 멀리 망설임 없이 dive.
주변에 CIX가 이제 곧 나올 앨범에 어떤 작사가의 작품이 들어갈 것 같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나도 작업을 했지만 다 버려졌고 웬만치 정리가 됐나 보다 하고 그냥 살아가고 있었어요. 앨범 이제 나오기 전에 타임테이블도 다 뜨고 모든 것들이 결정된 상황에서 갑자기 저희 작사학원 대표님이 수지야, 너 이 노래 됐다 연락이 온 거예요. 수정이 없이. 이런 경우도 있구나. 그리고 정말 그때가 앨범 나오기 한 2, 3주 전이었거든요. 이렇게 늦게 연락을 주시다니. 좀 더 빨리 기쁠 수 있었는데. <laughs> 너무 아쉬운데 그래서 더 되게 감격스러웠어요. 갑자기 그냥 선물처럼 훅 너 됐다라고 연락이 오니까 짜릿한 데뷔였어요. <laughs> 저는 들었을 때 혹은 가사를 봤을 때 이미지가 그려지는 가사를 좋아하는 편이고 그렇게 쓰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곡의 도입이 시작될 때 어떤 장면이 탁 그려지면 좋을까 이런 걸 생각해 볼 때 내가 인상 깊게 봤던 어떤 장면들을 떠올려 보는 거죠. 레드벨벳 슬기 솔로 앨범 중에 크라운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그게 정말 쥐어짜듯이 쓴 곡인 것 같아요.
내게 도취된 그 눈빛 I know 의미에 난 깊이 느껴 오로지 날 위한 crown.
웅장하고 압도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해주셔서 고풍스럽게 어떻게 하면 우아하게 쓸 수 있을까를 연구를 많이 했는데 정말 그런 규모의 고전 영화들도 보고 막 검색을 해봐요. 웅장한 음악, 퇴폐적인 음악, 다른 곡들도 들어보고 가사는 어떤지 보고, 그리고 이제 제가 쓰는 단어들이 아무래도 한정적이다 보니까 독일이나 프랑스 소설, 물론 번역이지만 소설도 많이 읽고, 그래서 초안을 쓰고 단어를 많이 바꾼 것 같아요. 조금 더 우아하게 바꿀 거 없을까. 아쉬운 건 그 후렴구는 다른 작가님이 쓰셨거든요. 사실은 제가 수정을 많이 했는데 못 해내서, 멋진 후렴을 못 만들어내서 공동 작업이 된 케이스여서 아쉬움도 있고 많이 배운 작품입니다. 하는 거 자체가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하고 싶었던 일이고 음악을 듣고 항상 잘 써지진 않지만 제법 마음에 드는 한 구절이 나오거나 이러면 굉장히 짜릿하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은 하나하나 행복한데 대신에 너무 많이 거절당하는 일이어서 너무나 공들여서 애써서 쓴 가사를 보냈는데 저희는 안 됐다 이런 연락은 안 오거든요. <laughs> 됐을 때만 연락이 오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연락이 오지 않을까 했다가 아, 역시나 안 오는구나 이렇게 체념하는 그 과정은 좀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아무리 많이 이제 거절당해도 익숙해지진 않더라고요. <laughs> 데뷔할 때까지는 한 200곡, 그걸 시간으로 하자면 200곡의 시간이 걸린 건데 데뷔해서 활동한 지 2년이 조금 넘었고 그 시간 동안 거의 700곡 정도는 버려지지 않았나. 괜찮아지지는 않는데 견디는 방법은 무슨 방법이 있다기보다는 저는 좀 되게 막연하게 제가 그냥 좋아하는 일에 대해서는 왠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버티면. 사실 아나운서라는 꿈도 제가 5년 만에 이뤘거든요. 진짜 힘들긴 했지만 이루어지는 걸 경험을 하고 나니까 작사도 지금 너무너무 힘들지만 이렇게 시간을 쌓아가다 보면 선택받는 기회도 더 늘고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만큼 작품을 많이 내는 날도 오지 않을까? 좀 막연한데 그냥 느낌이 <laughs> 그래요. 그래서 견딜 수 있어요.
지금이 가장 행복하고 너무 지금 좋다라고 얘기를 하신 게, 아, 그 얘기가 뭔지를 알겠네요.
네, 너무 행복해요.
행복하다는 말을 하셨어요.
네.
제가 이제 유퀴즈 이런 거 방송 보면서 아나운서님께 행복이란 어떤 걸까?
네.
이런 것도 궁금해요.
저한테 행복은 너무 분명하게도 불안 요소가 없는 거? 제가 경제적으로 독립을 빨리 해서 20살 때부터 정말 제 삶을 제가 책임져서 살았는데 당장 아르바이트를 해서 이달에는 이만큼 벌어야 저의 안정을 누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날아가면 너무 불안해지고 이런 것들이 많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뭐 유퀴즈나 이런 데서 행복하다고 말한 건 일단 월급을 <laughs> 받으니까, 직업적인 안정감을 잃었으니까 나는 행복해. 가장 큰 불안이 없어졌으니까. 그리고 어쨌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행복하고, 당장 고양이가 어디 아파도 병원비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버니까 <laughs> 세속적이고 생계적인 안정감? 그게 저한테 되게 컸어요. 그래서 그 불안이 없어진 게 저한테 너무 중요한 행복이고, 또 일적으로도 감사히도 인정해 주시는 분들이 항상 있었어요. 본업도 그렇고 작사가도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행복합니다. <laughs> 일단 제가 그 여학생들 생리대 후원하는 그 기부를 몇 년째 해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잘 아는 기부 사업이었고, 그러면 이제 목돈이 생겼으니까, 퀴즈 상금이 생겼으니까 한 방에 또 해보자 라고 자연스럽게 생각한 것 같고, 저는 좀 지금도 기부에 관심이 많고 돈만 더 있으면 더 하고 싶은데, 그 이유가 그냥 과거에 뭔가 저를 좀 안아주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기부 자체가. 왜냐면 저도 어릴 때 너무 더 많은 걸 하고 싶은데 학원도 못 다니고 왜 이렇게 힘들지 이런 생각하면서 살았는데, 누군가 진짜 기적처럼 나타나서 도와줬으면 좋겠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laughs> 찰리와 초콜릿 공장인데, 그것처럼 골든 티켓이 생기든 아니면 윌리 원커가 나타나서 나 이렇게 성실하고 착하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상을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제가 제 삶을 바꿀 수 없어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제 삶을 바꿀 수 있는 어른이 됐고, 그러면 답답해하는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조금의 절망이라도 덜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정말 미약하지만 굿네이버스 그 생리대 기부 사업에 관심을 가졌던 것 같고, 학생일 때는 자기 환경을 바꿀 수 없잖아요. 당장 뭐 집을 구해서 나가서 살 수도 없고 어리니까 그냥 일단은 부모님 혹은 제도의 보호하에 있어야 되는데 거기서 오는 답답함이 진짜 클 것 같고, 그래서 더 절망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을 자꾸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릴 때는 상처를 좀 덜 받았으면 좋겠다. 어릴 땐 마음이 진짜 연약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어린 친구들이 상처 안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이 시대를 같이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
제가 스스로에게 많이 하는 생각이기도 한데 너그러워졌으면 좋겠어요. 서로에게. 너무 지적할 것부터 찾고, 저도 근데 많이 그러고 있더라고요. 현실이 팍팍해서인지 싫은 거부터 찾고, 누가 나한테 손해 안 끼치는지 이런 거 되게 열심히 따지고, 조금 손해 보더라도 관대해지고, 나한테 1의 데미지를 업힌 걸로 100의 비난을 쏟아붓고 이런 세상보다는 저는 조금 서로 그냥 그런가 보다 해주는 세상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 저를 키웠던 많은 어른들이 그랬던 것 같고, 근데 지금 제가 어른이 되고 나니까 제가 마음이 되게 협소한 어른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부터 좀 너그러워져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세상도 이렇게 좀 너그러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은 작품이 더 많이 나왔으면 <laughs> 좋겠어요. 그리고 올해 좌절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지금 긍정적인 이야기를 너무나 많이 했지만 오히려 전보다 더 못 쓰는 것 같아 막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근데 내년에는 제가 쓴 가사를 조금 더 사랑할 수 있는, 조금 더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한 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연말에 어울리는 그런
낯선 온도에 숨이 막혀도 워밍업 없이 가보고 싶어 라는 구절인데, 정말 준비 운동 없이도 닥쳐오는 모든 일들 혹은 새로운 환경에 좀 거침없이 그냥 뛰어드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다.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낯선 온도에 숨이 막혀도 워밍업 없이 가보고 싶어. 똑같은 밤과 지겨운 showtime 이제 날 좀 풀어줘.
쓰고 계신 게 있다고.
아, 네네네. 아, 맞다. <laughs> 지금 굉장히 또 더디지만 책 작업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목표는 내년 봄 출간인데, 제 어떤 결핍과 불안, 극복, 그 모든 <laughs> 스토리가 책에 담길 예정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